오월 이십일 mint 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제삼십일 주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상업 중심 지역인 인천시청사 주변이 새롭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노인들의 댄스 스포츠 모습을 영상 뉴스로 전해드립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삼십일 주년 기념식이 인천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는데요. 관계자들이 모두 모여 오일팔의 의미를 되새기며 희생된 영령의 넋을 기렸습니다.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전사의 피 낭자한 꽃잎처럼 으깨어졌던 핏빛 오월. 삼십일 년 전 우리는 모두 눈부신 꽃이었다. 쫓기고 죽고 갇히고, 그러나 우리는 모두 빛이었다. 꿈이었다. 푸르른 오월의 속삭임, 썩어도 썩어도 썩지 않는 소금이었다.
인천시청 대회의실에 문병란 시인의 추모시가 울려 퍼집니다. 이와 함께 임을 위한 행진곡과 소라소라 푸른 소라 등 참혹했던 그날의 기억을 되살려주는 민중가요가 연주되기도 합니다. 지난 십팔 일 인천시가 오일팔 민주화운동 삼십일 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유공자 및 유가족 백오십 명이 참석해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으며 군부 독재 권력에 맞서 민주화를 이루어냈던 이들의 표창수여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어두움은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영령님들은 빛이 되어 우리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상징인 오일팔, 자유에 대한 억압과 탄압에 맞서 싸우던 그날의 아픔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지구단위 계획 변경으로 더욱 탄력을 받은 인천시청사 주변 지역이 상권뿐만 아니라 주거단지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배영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청사 앞에 위치한 오피스텔들입니다. 이곳과 예술회관을 잇는 인근 지역이 새로운 상권으로 주목받으면서 최근 십여 년 사이 모두 들어선 건물들입니다. 인천시는 지난해 이곳에 대한 지구 단위 계획을 변경해 건물 최고층 수를 삼십 층으로 상향 조정하고 도시형 생활주택들도 들어설 수 있도록 한 바 있습니다.
구월 업무지구로 지정된 이곳의 약 삼십 퍼센트가 나대지로 방치돼 주차장이나 견본주택 등으로만 이용돼 왔던 것을 개선하자는 의도였습니다. 시의 이 같은 변경안으로 인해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오피스텔 등 도시형 생활주택에 대한 건축 허가가 여섯 건이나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대형마트와 멀티플렉스 공간 등으로 자연스럽게 형성된 상권의 프리미엄에 건축물들의 성격 자체도 아파트 등에 비해 부동산 침체기의 영향을 덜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부동산 업계의 한 관계자는 관공서는 물론 주요 편의시설들이 모두 들어선 시청사 인근이 향후에도 부동산 경기에 영향받지 않는 지역으로 건설업계에 각광을 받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
어제 어르신 생활체육대회에서 어르신들의 댄스 스포츠 모습을 전해드렸는데요. 젊은이들 못지않게 열정적이었던 그 댄스 스포츠 현장을 mint tv가 영상에 담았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개통 예정인 인천도시철도 이 호선 전동차에 대한 품평회가 다음 달 중 열릴 계획입니다. 인천도시철도 건설본부는 이 호선에 투입될 전동차의 실물 크기 모형 제작이 끝남에 따라 유월 중으로 품평회를 열고 문제가 없으면 차량 양산 제작에 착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에서 최초로 통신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 권리운동 조직이 출범했습니다. 통신소비자 생활협동조합 준비위원회는 지난 십육 일 예술회관 국제회의실에서 통신소비자 생활협동조합 창립대회를 개최하고 통신 삼 사와의 공공구매 및 직거래를 통해 소비자 선택권을 확보하고 이를 통해 통신비 삼, 사십 퍼센트 수준 절감 효과를 이끌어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의 차 명인 이천여 명이 오는 이십이 일 예술회관 야외광장에서 제이십이 회 전국 차인 큰잔치를 개최합니다. 사단법인 규방다례와 한국차문화협회가 공동 주최하고 인천시와 문화체육관광부 등이 후원하는 이번 행사는 제삼십일 회 차의 날을 기념해 차를 주제로 한 각종 행사가 다양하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오월 이십일 mint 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